네, 안녕하십니까. 코주부 여의도 이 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아, 휴일이죠, 연휴. 오늘 <laughs> 어린이날이기도 한데, 저는 이제 또 연휴 이후에 우리 또 함께 또 매매를 또 진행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종목들 좀 뽑아 놓느라고, 여러분들은 다 지금 이렇게 즐거운 연휴를 <laughs> 가족들과 보내고 계시겠지만, 저는 또 종목들을 좀 뽑아보려고 이렇게 차트 보면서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매매가 잘 이루어졌고 마지막 날도 여기 이렇게 보시면 우리가 계속 제가 이 방에서 이제 무료주 이렇게 많이들 드리죠. 그래서 같이 수익들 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같이 공부하실 분들은 이쪽 방으로 입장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 방에 입장하는 방법은 제가 잠시 후에 안내를 좀 해드릴 테니까 오셔서 공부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요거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요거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카페 요것도 어떻게 보시는 건지 잠시 후에 안내해 드릴 테니까 꼭 오셔서 보세요. 오셔서 보신 분들은 다 너무 좋다라고들 말씀들 많이 하시거든요. 무료로 공개해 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죠. 제가 이번 연휴까지만 알려드리기로 했다라고 했죠. 매매기법. 연휴 이후에는 안 알려드릴 겁니다. 매매기법. 더 이상 공유 안 해드릴 거고 이번까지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보시고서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분명히 도움 되실 거예요. 제가 오랫동안 사용을 해왔던 매매 패턴이었는데 분명히 도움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오늘 영상에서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연휴 끝나고 나서요, 공략을 하려고 제가 지금 잡아놓은 섹터가 어디냐면 김문수 관련주예요. 김문수. 아유, 뭐 김문수가 대통령이 되던 뭐 누가 되던 어찌 되었던지 간에 국힘 대선 후보로 선정이 되었죠. 그죠? 김문수 관련주. 분명히 수혜를 볼 거다. 분명히 관련주들이 움직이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가 이번에 아마 이제 연휴 끝나고 나서 매매가 이루어진다라고 하게 되면은 반드시 움직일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한번 우리가 끼 있는 종목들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공략을 어떻게 하면 좋을 건지 체크를 해볼 테니까요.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요. 더불어서 이제 한덕수 것도 움직일 거예요. 한덕수 거 한번 볼 테니까 집중해서 잘 체크하시고 따라 하셔가지고 수익들 많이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간략하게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갈 거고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지금서부터 같이 한번 체크하면서 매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세원정공 가지고 왔습니다. 자, 세원정공 가지고 왔는데 김문수 관련주로 엮여져 있죠. 그죠? 김문수 관련주로 엮여져 있는데 왜 엮여져 있느냐? 바로 경북, 김문수 고향인 경북 영천이죠. 영천의 소재 기업인 세원물산이라고 있어요. 세원물산. 여기 지분을 22% 보유하고 있는 애들이 세원정공이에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고향 기업이다 이거예요. 고향 기업. 아무래도 유력 정치인들이 속해 있는 고향에 있는 기업들을 위해서라도 그쪽 지역에 신경을 더 많이 쓸 거다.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사실이죠. 그죠? 그래서 지금 관련주로 엮여 있는 거예요. 관련주로. 자, 근데 이미 아무리 뭐 엮여 있다라고 하더라도 수상한 흐름이 보여야 되잖아요. 그죠? 얘가 유통되고 있는 거 500만 주밖에 안 돼요. 여기서 얼마 터졌어요? 32만 주. 여기는 뭐 한 19만 주. 여기는 40만 주. 터지는 거래량들이 크지가 않죠. 많지가 않잖아요. 즉 무슨 얘기예요? 아주 작은 물량으로도 올릴 수 있다. 작은 물량은 뭐예요? 작은 돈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작은 돈으로도 얘네들을 가져다가 핸들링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 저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품절주라고도 부르죠. 자, 재무 볼게요. 적자였던 기업이 흑자로 돌아섰고 흑자 폭을 늘려나가면서 매출액 증가하고 있죠. 그죠? 부채 비율 보세요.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좋은 거죠, 여러분. 이 정도면. 그죠? 거기에다가 여러분 얘네들은 영업이익 적자였을 때도 많지는 않지만 배당까지 줘요. 증자한 적 없어요. 거기다가 거래량 작아요. 아주 작은 물량. 물론 거래량이 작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팔고 나갈 때에도 대기 매수로 딱 걸어놔야 되는 것들도 있지만 그만큼 작은 힘으로 충분하게 올릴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세원공업이란 얘기예요. 지금요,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서 지금 얘네들이 핸들링을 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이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주봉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에서 모아온 거 어디에서 해먹었어요? 여기에서 모아와서 여기에서 해먹었다고요? 여기 얼마에 모았는데? 7,400원에 모아서 8,700원에 턴다고요? 말이 안 되죠. 그죠? 월봉 볼까요? 어디에서 해먹었어요? 해먹은 자리가 없어요, 여러분. 어디에서 해먹었는데? 거래량 터진 위치가 이 자리. 그죠? 또 요 자리, 요 자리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모아서 여기에서 모아서 여기서 해먹었다고요?
여기에서 모아갖고 여기서 해먹었다고요? 여기에서 모아갖고 여기서 해먹었다고요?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상승폭이 얼만데요? 28%. 상한가 하나 들어간 것도 안 돼요. 이날 28%. 28.48, 28.98, 97. 이거요, 여러분. 크게 한번 올릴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이러한 종목들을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얘한테 들어가서 6개월 가지고 있을게요, 1년 가지고 있을게요가 아니잖아요. 단기로 빠르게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고 하는, 빠르게, 빠른 상승이 나올 거니까. 이해 가시나요, 여러분? 우리가 이거 들어가가지고 오랫동안 들고 있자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죠? 자, 중요한 자리에다가 한번 라인 한번 그어봐요. 이렇게 하나 그을 수 있고. 그죠? 또 여기도 하나 그어볼까요? 여기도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 자, 그리고 뭐 요 자리도 하나 중요하고, 뭐 여기도 이렇게 있겠네요. 자, 이 자리만 오면 어떻게 돼요? 지지와 저항이 나오고, 지지와 저항이 나오고, 지지와 저항이 나오고. 지금요, 아주 미세한 움직임들을 좋게 나오고 있어. 여러분, 이거 세원정공 이런 애들이 이 유통 물량이 작기 때문에 아주 작은 힘으로도요, 그냥 뼈 올려버린다니까요. 응? 이런 종목들 놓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뭐 유명한 종목들 있죠. 뭐 일정실업이라 뭐 이런 거 막 크게 가는 종목들, 그러한 종목들만 보지 마시고 이런 애들을 노리셔도 괜찮죠. 얘도 여러분 한번 올렸다 하면 17%, 그죠? 여기는 얘도 막 12%, 여기는 아유 막 9%, 10%, 그죠? 결코 작지 않아요, 여러분. 응? 이런 애들 놓치시면 이런 애들이 단기적으로 대응하기에 참 좋은 거예요. 빠르게 수익 내고 빠르게 나와서 다른 쪽으로 갈아탈 수 있으니까. 세원정공 여러분 재무도 나쁘지 않고요. 지금 우상향으로 싹 틀어 놓았고 거래량이 요 자리에서 동반이 한번 됐거든요. 많지 않은 거래량이에요. 그러니까 작은 이 물량 어딘가에 지금 다 묶여 있다는 얘기예요. 어? 유통 물량 다 지금 묶여 있다는 얘기고 누군가의 주머니에 들어가서 나오지 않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얘가 여기에서 쭉 올려준다라고 하면 그때서부터 거래량 쫙 동반되겠죠. 그때서부터 거래량 동반될 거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면 그때 우리는 크게 수익을 내고 빠져나오자. 이거 여러분 이러한 종목들은 저는 감히 말씀드리지만 공짜다, 공짜. 이거 끽해봐야 한 호가에 뭐 걸려있는 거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밖에 안 될 거예요. 그거 누군가가 작정하고 싹 잡아먹으면서 올리잖아요. 그냥 올라갑니다. 지금 재무, 이거 뭐야, 수급 보세요. 얘네들 왜 들어오냐고, 얘네들. 눈치 다 채고 들어오는 거예요, 지금. 기관, 금투, 사모펀드에서도. 얘네들 지금 눈치 싹 채고 들어오는 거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같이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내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재무 상태 좀 전에 체크해 봤어요. 부채 비율도 봤죠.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죠. 매매하실 때 반드시 세 가지는 체크하세요. 적정 주가, 부채 비율, 유통 물량. 그죠? 적정 주가를 알아야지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를 알 수가 있고, 그죠? 부채 비율을 알아야지 CB를 발행한다던가 유증을 한다던가 우리가 가늠할 수가 있고, 유통 물량을 알아야지 우리가 거래량을 보면서 판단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다른 방에서 무언가 추천이 나왔을 때 요거 세 가지는요, 반드시 체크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혼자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으니까. 응? 근데 이 방에서 여쭤보니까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모르면서 매매하시는 분들이 많더라. 아니, 이거 모르면서 어떻게 매매합니까, 여러분? 다 감으로 하신 거예요, 감으로. 아, 왠지 올라갈 것 같아. 아, 왠지 떨어질 것 같아. 그러니까 수익이 날 때는 10% 수익 나고요. 손실 날 때는 마이너스 20% 손실 나는 거예요. 뭐다? 밑 빠진 독에 물 붓고 계신 거다. 응? 아시겠죠, 여러분? 이런 거 놓치시면 안 돼요. 어? 이런 거 공부해 놓고 하셔야지, 이런 중요한 거, 이런 것들을 놓치시고서 매매하시면 안 된다고. 그래서 제가 요거 오픈해 드린 거죠. 뭐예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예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총 21강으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무료 강의입니다. 다른 거는 보실 필요 없어요. 요 강의만 보세요. 요 강의. 아시겠죠? 이거 보시면서 여러분들 매매하시면은 분명히 차트가 좀 달라 보일 거예요. 이거 다 보시고 나서 매매 참여하시면 돼요. 기초적인 거는 알고 하셔야죠, 여러분. 그죠? 그래서 요 무료 강의를 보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2296-8776번이에요. 이 번호로 보너스라고 남겨주세요. 보너스. 응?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릴게요. 보너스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요쪽 방 입장 링크 전달해 드리고, 그리고 강의 보실 수 있는 링크 함께 남겨드릴게요. 아시겠죠? 오셔서 꼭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세요, 여러분. 그래야지 수익도 꾸준하게 내시는 겁니다. 연휴 끝나고 나서 이 방에서 함께 매매하실 수 있게끔 이 방으로 입장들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요 번호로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자, 이번 연휴까지만 요거 매매기법 알려드리기로 했어요. 보너스 종목하고 지금서부터 마지막으로 안내해 드릴 테니까 요거 들으시고요. 꼭 매매기법 배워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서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들으세요, 여러분. 반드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100만 원이라도 매수해 놓으세요. 자, 어떤 섹터냐 그러면, 어떤 이슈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냐 그러면, 여러분 이제 최근에 HLB 이슈도 아시고, 그죠? 에이프로젠 이슈도 아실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한미약품 이슈 아시죠? 자, 얘네들이 각각의 치료제를 가져다가 FDA에서 승인을 받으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FDA에서 승인을 해주는 것들 중에 잘 들으세요. 신속 심사 승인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뭐에 대해서 신속하게 심사를 해주느냐? 희귀 질환에 대해서 해줍니다. 희귀가 아니라 희귀예요. 희귀 질환, 희귀 질환에 대해서 빠르게 해주는 거예요. 2022년 기준 총 23건의 신약 승인건이 있었는데 이 중에 18건인가요? 16건인가요? 그래요. 이 16건이 희귀질환 치료제였어요. 그래서 각국에 또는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고 제약사들이 이 희귀질환 치료제를 개발해내면서 승인을 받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왜 그러느냐? 왜? 승인이 떨어지면요, 독점이 가능해요. 독점이 가능하고요. 얘가 뭐를 된다? 이 건강보험에 적용을 받잖아요. 그러면 이 처방 건수가 늘어난다 이거예요. 처방 건수가. 그죠? 엄청나게 뭐예요? 높은 수익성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대형 제약사들 지금 MBC, KBS에서 다 뉴스에 나왔던 내용입니다. 지금 엄청나게 개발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지금 승인, 임상 관련되어 있는 승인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임상이 거의 종료에 임박한 종목이 하나가 있거든요. 근데 얘가 우리가 여러분 이런 이슈만 있다라고 해서 매매하나요? 이슈 하나만 가지고 우리 매매 안 하잖아요. 그죠? 뭐예요? 저는 이 무조건 어떠한 이슈가 한 가지가 있으면 여기에 플러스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들어갈 자리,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눌리는 자리 우리가 매매하죠. 눌리는 자리. 그게 뭐였어요? 지난주까지 여러분들한테 오픈했던 거 뭐예요? 매매 기법이었죠. 그래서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 매수하라 그랬죠. 이렇게 요 제 차트 보시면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여기에서 물찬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를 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요런 자리들. 그죠? 혼자 물차 있는 데선 안 했고.
여기에 지금 해당이 얘가 딱 된 거예요. 대박이다. 얘는 최소 30% 먹습니다. 아무리 못해도 30%가 뭐예요? 그런데 욕심 크게 내지 마시고 일확천금 안 됩니다. 예? 100만 원만 딱 매수해놓고 30%에서 전량 다 매도하자. 자, 저는요 200%, 500%, 템버거 이런 거 할 줄 몰라요. 그냥 한 달에 30%짜리 30%짜리 10개. 자, 20%짜리 15개. 요 정도는 제가 무난하게 수익 냅니다. 우리 옆에 지금 인증 나오는 거 보세요. 그죠? 자, 요 종목인데, 자, 보세요. 어떤 매매 패턴이었냐면 요거예요. 자, 보세요. 우리 넥스틸 이 방에서 들어갔죠? 이 방에서 여러분들 제가 넥스틸, 자, 보여드릴게요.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우리 인증 나온 건데, 이거 인증 말고요. 이렇게 여기 있죠? 요거 넥스틸이었고요. 그죠? 요거 휴스틸이었습니다. 그죠? 둘 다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갔죠. 둘 다. 이렇게 갔단 말이에요. 넥스틸, 얘 휴스틸. 그죠? 이렇게 간 종목이에요. 그죠? 얘가 휴스틸이었고 얘가 넥스틸이었죠. 이거 다 간다라고 해서 제가 이 방에서 보너스로 여러분들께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자, 보세요. 왜 드렸었냐면 요거예요. 자, 눈 크게 뜨고 잘 보세요. 위에 칸하고 아래 칸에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만 매수하는 거예요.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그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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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자리가 나왔던 거예요. 단기로 무조건 올라간다. 단기로. 어? 단기로. 여러분 이거 상한가 캔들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얘를 이 자리에서 들어간 거예요. 맞죠? 그래서 이거 다 수익 낸 거죠. 자, 다음 뭐예요? 휴스틸도 한번 볼게요. 휴스틸, 얘는 지금 휴스틸이에요. 자, 보세요, 여러분. 두 군데가 동시에 물차는 자리였잖아요. 두 군데 동시에 물차는 자리. 두 군데 동시에 물차는 자리. 요 자리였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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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그죠? 다 수익 났습니다. 다 수익 냈어요. 그죠? 그래서 휴스틸도 요 자리에 대한 괴리율이 얼마 차이가 안 났을 때 진입을 한 거예요. 맞죠? 자, 하나 더 애니능률. 애니능률이에요. 얘도 보세요, 여러분. 자, 차트 조금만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동시에 물찬 자리, 혼자 물찬 자리에서는 안 들어간다니까요. 그죠? 물찬 자리, 물찬 자리, 물찬 자리. 다 수익 내는 겁니다. 다 이렇게. 이렇게. 다음 에어레인 보세요. 에어레인 신규 상장 종목에도 먹힌다 그랬죠. 그죠? 에어레인 최근에 동시에 물 찼죠? 물 찼죠? 물 찼죠? 물 찼죠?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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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다 올라갑니다. 다 올라가요.
그래서 제가 200%, 300%는 저는 모르겠는데 30%, 25% 이런 거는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왜? 이 매매 패턴으로 잡아버리면은요, 정말 편안하게 빠르게 수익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파이버 프로였죠. 파이버 프로. 그죠? 야, 여러분 이거 공짜네요. 공짜네요. 물찬자리 매수. 혼자 물찬 자리에선 매수하는 거 아니라니까요. 혼자 물찬 자리에선 매수 안 한다니까요. 그죠? 혼자 물찬 자리에선 매수 안 해요. 그죠? 근데 여기 물 찼었죠. 그죠? 그러면 여기 매수. 매수. 여기 매수. 그죠? 다 수익 난다니까요. 다. 이렇게. 여러분. 이 매매 패턴이요, 여러분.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서 아니요. 이거요, 여러분. 엄청나게 제가 수식 바꿔가면서 다 검증을 한 거예요. 제가 이걸로 정말, 예, 차도 사고 집도 사고 다 했습니다. 이거 찾아냈을 때요, 정말 얼마나 행복했는지 아세요, 여러분? 여기에 해당되어 있는 보너스 종목을 드릴 거예요. 근데 얘는 이러한 이슈까지 있다 이겁니다. 이 이슈까지 가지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동시에 지금 물이 찼다. 들어갈 거다. 100만 원이라도 매수해 놓으셔라. 30%만 먹고 빠지자. 물론 이슈는 보통 이슈가 아닌데 분명히 상승 나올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 이 종목에 이 방에다가도 다시 드릴 거예요. 우리 지금 여러분들 계속 수익 내잖아요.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다니까요. 이거 다 그 방법으로 잡은 거예요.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지금 방송 이 화면에 보이는 요 번호 있죠? 2296-8776번이에요. 이 번호로 여러분들 보너스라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분들께 보너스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보너스 종목 100만 원이라도 한번 매수해 보세요. 아시겠죠? 조만간에 단기적으로 딱 30%만 먹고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코주부 이박사였습니다.